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2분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고 있는 기사친구의 대호쌤입니다. 자, 오늘은 2014년 1회 3월 2일 날 필기시험 합격자들의 원서 접수가 있는 날이에요. 첫날이다 보니까 제가 캡처를 했는데 네이버 실시간 검색에 좀 전에 큐넷이 1위에 올라와 있어요. 자, 그러니까 필기를 이번에 3월 2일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은 반드시 응시 자격 서류를 제출 기간 내에 제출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괜히 제출 기간을 놓쳐서 필기 합격이 취소가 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주시고요. 자, 오늘 그 짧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내용이 조금 몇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우리 정보처리 기사 실기에서 이제 신기술 용어라는 그 용어 자체가 사실은 과거에 그런 용어들이 나올 수도 있지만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이런 용어들이 시험 문제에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험 칠 때까지 매일 제가 아침에 2분 영상을 통해서 하루에 한 개씩 용어를 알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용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기사친구 홈페이지 이 하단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쭉 내려오시면 여기 신기술 동향 용어 검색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혹시 잘 모르는 어떤 용어가 있다. 그럼 여기다가 그 용어를 입력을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그 용어에 대한 설명이 같이 나오니까 그것도 반드시 확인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자, 여기 잠깐 보실게요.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그 네이버를 주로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이제 네이버를 대표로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이제 제 컴퓨터에다가 여기 뉴스 트렌드 부분을 이 IT 관련 회사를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설정 버튼을 누르셔서 여기 보시면 이제 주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IT에 관련된 그 기사를 많이 앞으로 시험 칠 때까지 봐야 되니까 이 IT를 클릭하고 난 다음에 쭉 나와 있는 IT 관련 이제 언론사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조금 괜찮은 게 이제 디지털 데일리, 디지털 타임스, 그리고 전자신문, 뭐 지네디 코리아, 뭐 이런 것들을 체크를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설정 완료를 누르면 여러분들의 컴퓨터가 이제 네이버 화면이 뜰 때마다 여기에 전자신문과 디지털 타임스 이렇게 IT 관련 이제 언론사가 도출이 되니까 이렇게 쭉 보다가 이 기사 괜찮네, 뭐 이런 거, 오늘 기사 중에서 이제 방수방진 스마트폰이 늘면서 DMB가 이제 사양길로 접어들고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스마트폰 자체가 이제 그 방수 기능이 생기고 있죠. 그 물에 넣어도 괜찮은 거. 그 TV 광고에도 보니까 이거 막 그 손 씻으면서 비누처럼 이렇게 막 씻는 장면도 나오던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그 안테나 있죠. 이 안테나. 그죠? 이 안테나가 물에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없애는 방향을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걸 없애버리니까 이제 물에 넣어도 괜찮게끔, 이게 나와버리면 이제 물에 넣으면 이 안테나 부분에 고장이 나니까. 그래서 이걸 없애버리면 어떻게 해요? DMB를 못 보잖아요. 그래서 DMB 방송 자체가 조금 타격을 받지 않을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이런 그 IT 기사를 보면서 아, 요즘 흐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이런 내용을 좀 볼 수 있다는 자체가 상당히 좋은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줘야 될 부분이 제가 주소창에다가 tta.or.kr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TTA라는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인데 신기술 동향 강의 시간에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지만, 자, 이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에 여기 보면 이쪽 부분에 보면 이제 정보통신 용어 사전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얘를 클릭하게 되면 word.tta.or.kr 사이트로 넘어가면서 여기에 새롭게 이제 그 TTA에서 발표가 난 그 용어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현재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최근에 올라왔던 게 2014년 2월 20일에 올라와 있던 2013년 3차 표준 용어라는 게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를 클릭해서 여기 첨부 파일을 여러분들이 열어보시게 되면 여기에 여러 가지 관련된 용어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다는 얘기죠. 자, 이런 것들을 이제 나중에 수업 시간에도 알려드리겠지만, 신기술 동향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신기술 동향이라는 이 용어 자체가 시험 직전에 막 외우려면 잘 안 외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리즘, 데이터베이스, 업무 프로세스를 열심히 공부하다가 약간 머리가 아프다, 머리 좀 식혀야겠다 이럴 경우에 이렇게 신기술 동향 나와 있는 이런 용어들을 쭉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면 아마 머리도 좀 식히고 최근 그 IT에 대한 트렌드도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 가지만 오늘 한번 볼까요? 보면 요렇게 괜찮네요. Exobrain이라는 이런 용어. 엑소브레인의 의미가 이제 두뇌 보조기구의 궁극의 형태로 사람 몸 바깥에 있는 인공 두뇌를 의미하는 거다. 다시 말해서 사람을 대신하여 학습도 하고 기억하며 필요 정보를 적절히 가공하고 선별해서 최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신기술 용어를 우리가 이 exobrain이라고 한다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좀 생소한 용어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우리 시험에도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머리 식히는 의미에서 한 번씩 봐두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분 영상이 아니라 조금 시간이 길었는데 필기 지난번 합격자 발표가 나고 이제 첫 번째 시행되는 이제 원서 접수 기간이기 때문에 이번 주 원서 접수 확실하게 하시고, 원서 접수가 끝났으면 이제 4월 20일 겨냥해서 또 열심히 달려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저도 최대한 4월 20일 동안 4월 20일까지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릴 테니까 믿고 열심히 따라오셔서 반드시 합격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